첫 번째 실습 2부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얘기 드린 것처럼 코딩 변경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까 제가 $source로 transform 기능을 설정해 놓으면은 다른 변인에 대해서도 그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그 예시를 안 보여드려서 한번 보여드리고 코딩 변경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source variable이 만족도 평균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source variable을 다른 변인으로, 예를 들어서 가정생활, 또 문화생활, 직업생활 같이 다른 변인으로 바꾸어 주시면은 바꿀 때마다 즉각적으로 변인명과 함께 변인값도 변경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누른 상태로 각 변인명을 클릭을 하시면은 동시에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transform을 누르시고 G점수화를 해주시면은 여러 변인들을 한 번에 쉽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transform은 한 변인에 대해서 변환을 할 때에만 $source로 기능 설정이 가능하고 총합이나 평균처럼 여러 변인들을 한 변인으로 만들 때에는 compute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코딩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에서는 월평균 수입을 가지고 코딩 변경을 해볼 텐데요. 월평균 변인을 보시면은 200 미만이 1, 200 이상 400 미만이 2, 400 이상 600 미만이 3, 600 이상이 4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연구자가 분석을 하려고 하니까 이 코딩을 3단계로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 번째 단계를 세 번째로 바꾸어 주겠다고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월평균 수입에 4라고 응답한 사람들의 값을 3이라고 바꿔주는 것이죠. 기존 값과 비교하기 쉽도록 insert를 클릭을 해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insert는 클릭한 변인 앞에 새 변인을 생성하는 기능이고 append는 기존에 있는 변인 제일 끝에 새로운 변인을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jamovi에서는 코딩 변경을 하실 때 transform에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transform 변인을 추가를 하고요. source variable은 월평균 수입, 그리고 새 transform 기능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우선 코딩 변경이라고 하고 variable suffix는 이렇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려는 코딩 변경은 문장으로 나타낸다면은 만약 변인 값이 A라면은 B라고 하겠다라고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조건을 뜻하는 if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f를 넣어주시고 변인이 4일 때 3이라고 하겠다라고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은 지금 600만원 이상이 4였기 때문에 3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른 값들은 모두 나타나지 않고 빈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빈칸도 채워주기 위해서 수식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은 Edit를 클릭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서 조건을 추가하시면 되는데요. 여러 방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변인값이 1일 때 변인값 그대로 사용하겠다 라고 설정하실 수도 있고요. 또 일일이 그래서 2일 때도 변인값을 그대로 사용하겠다 라고 설정하실 수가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지금 4만 바꾸어 주기 때문에 변인값이 4 미만일 때는 기존의 값을 그대로 사용하겠다라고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필요한 코딩 변경을 하실 때 본인이 편하신 대로 수식을 설정하셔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비어있던 칸에 모든 변인값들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정말 제대로 바뀌었는지 확인을 해보면은 200 이상 400 미만은 2, 4보다 작은 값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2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200만원 미만도 1이기 때문에 1, 3인 값도 그대로 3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원래 바꾸려고 하였던 600만원 이상 4인 값은 저희가 4일 때는 3이라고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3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transform에서 원하시는 코딩 변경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jamovi에서는 SPSS와 달리 본인이 식을 직접 생각해서 변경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식을 생각하는 과정이 조금 낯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자주 쓰게 될 코딩 변경 중 하나인 역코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transform을 열어주시고요. 지금 이 자료에서는 리커트 척도가 없기 때문에 월 평균 수입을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 transform 기능을 추가를 하고 역코딩이라고 적어주고, 지금 월 평균 수입의 경우는 값이 4까지 있기 때문에 4점 척도라고 description에 추가적으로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코딩을 뜻하는 R을 적고 variable suffix를 만들어주고요.
이제 수식을 적으시면 되는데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아까처럼 1일 때 4이고 2일 때 3이고 3일 때는 2이고 4일 때는 1이라고 일일이 설정을 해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보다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척도의 값보다 1 더 큰 수에서 변인값을 빼주시면은 역코딩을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4점 척도기 때문에 5에서 변인값을 빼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200 이상 400 미만이 2였기 때문에 역코딩 값이 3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400 이상은 3이기 때문에 2, 그리고 600만원 이상은 4이기 때문에 1, 그리고 200만원 미만은 1이기 때문에 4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응용을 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척도가 5점 척도라면은 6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7점 척도라면은 8을 넣어주시면은 다른 척도를 사용할 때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역코딩 기능을 설정을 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같은 척도를 사용하는 변인들로 구성되어 있으면은 언제든 variable source만 바꿔주시면은 손쉽게 역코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변경한 데이터 자료들은 save를 통해서 같은 이름으로 jamovi 파일로 저장할 수 있고요. 또 save as로 다른 이름으로 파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값만 저장하고 싶을 때는 export를 들어가셔서 데이터에서 CSV 파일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첫 번째 실습에서는 jamovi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jamovi로 자료를 읽는 방법, 자료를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실습은 여기서 끝이고요. 다음 실습에서는 jamovi를 이용한 빈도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